가난한 사람들 특징은 계산을 때리는 거예요. 계산을 때려 들어왔지만 들어와서 또 계산 때리는 게 나쁜 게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계산을 때리는데 걔네들 행위를 하면 어리석은 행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행위를 할까? 없으니까.
아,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돈 없어요.
음,
근데 내가 지금 결혼했어요. 이 남자도 돈 없어. 내가 여자예요, 예를 들면. 근데 나한테 잘해주는 어떤 남자가 있는데 이 남자는 돈 있어. 그냥 친구일 수도 있고 오빠일 수도 있고 내 동생일 수도 있고.
음,
근데 이 남자가 나한테 호감이 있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남자가 별로 이렇게 내가 원한 이상형은 아니야. 근데 돈은 있어.
어,
그러면 어떤지 알아요? 기존에 내가 결혼했던 사람, 이 사람이 내 이상형이라고 생각하고 결혼했는데 이 사람을 버리고 그 사람한테 간다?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심리적으로 내가 없으면 있는 대로 가요.
어,
예. 그리고 여자들 특징 같은 경우 지금은 내가 어때요? 내가 만약 친구가 있어. 예. 똑같은 여자 두 명이에요. 근데 이 남자가 괜찮아. 뺏어요.
음,
내가 없으면 뺏어요, 이 남자를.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네.
예. 저도 팀을 이끌다 보면 그런 사례가 한두 가지 아니에요. 실제로 제가 또 20대니까 그게 다 보일 거 아니에요. 뺏어요.
어,
여자들은 거기서부터 이제 왜 뺏을까? 이 남자가 돈이 있거든. 그럼 뺏어요.
어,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 이런 거예요. 이 여자가 만약에 자기가 돈 있는 사람이다. 그럼 돈 있는 남자가 굳이 돈 때문에 뺏을 만한 그런 깜이 될까요?
음. 그런 행위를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음,
저도 그래요. 봐봐요. 제가 지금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좀 인기가 많았거든. 지금도 인기 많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제가 못생긴 얼굴을 못생겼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저는 중학교 때부터 인기를 누렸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여자에 대한 부분들은 뭐라고 하지? 예, 그러니까 우리가 밖에 나가더라도 대충 옷을 입잖아요. 예를 들면. 근데 꼭 막 꾸며가지고 막 이렇게 입는 사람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근데 나는 대충 입어도 내가 이 여자를 꼬실 수 있다는 이게 있으면 대충 입고도 꼬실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예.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없지 않아 과거의 경험치에 대해 어느 정도 내가 가지고 있다면, 예, 가지고 있다면 뭔가 샤넬백을 꼭 매야 되거나 아니면 뭐 좋은 차를 꼭 타야 되거나 아니면 좋은 어떤 양복을 꼭 입어야만 꼬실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한 자신감, 근거 있는.
그리고 당장 이 여자를 안 꼬시더라도 내가 선택할 여자는 많다. 이게 몸에 박혀 있는 거예요.
가진 자의 여유네요. 가진 자의 여유.
예, 예, 가진 자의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 거를 먹튀했던 사람들 대부분 특징들을 보면 여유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쫓기듯이 PCM을 따라하더라고.
맞아요.
쫓기듯이.
여유가 없는 사람들이 겨우 여기서 결과가 좀 나오니까 이게 다, 이게 다 싶은 거예요.
어.
이거다 싶어가지고 콜드콜로 가지고 빨리 책이라도 써야 되겠다. 아이스강 저렇게 그래 내가 먼저 알려줘야 돼요.
음.
먼저 알려지는 게 아니라 먼저 광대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먼저 알려지는 게 아니라 먼저 돼지가 되는 거예요.
어.
인셀덤에서도 사실 좋은 사례로 연결될 수 있는데 가장 먼저 돼지된 사례지 가장 먼저 연정민 PD님처럼 가장 먼저 콜드콜 max 쳐가지고 존경받는 대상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 정돼지, W본부의 정돼지는 가장 먼저 W본부 정돼지가 된 사례지 가장 먼저 콜드콜 경험자 콜드콜 프로가 된 사례는 아니라는 거예요.
어. 가장 먼저 가장 많은 본부 이동, 라인 이동의 사례가 되었죠.
맞아요.
그 사람.
유사나의 그 사람도 똑같고 신광나도.
맞아요. 그 사람 똑같이 라인 이동 사례가 되었고.
그래서 없는 사람은 그런 짓거리를 하는데 결국에는 그런 짓거리를 했기 때문에 그동안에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저도 피하잖아요. 이제는.
음, 어,
예. 저도 어때요? 이제는. 그런 사람 완전 잘라버리잖아요. 예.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좀 잘못하면 어때요? 그런 사람 늪에 빠지면. 그래서 이성관계는, 특히 이성관계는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나는 제 이제 직원, 저희 분한테도 늘 얘기했는데, 이제 20대 후반에 있고, 이제 또 결혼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는데, 여자는 돈 있는 여자를 꼭 사귀라고 내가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마치 자기 아빠, 그렇게 주변 사람 얘기했던 건 나 계속 그 얘기를 하죠.
음, 음,
네, 남녀 관계에서도 저는 일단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이성에 대해서 겉으로 봤을 때는 절대 몰라요. 심지어 사귀어봤어도 몰라요.
음.
언제 안 잘해 헤어질 때 알아요.
아,
왜냐면 헤어질 때 혹은 과정에서 이미 알 수도 있어. 그래서 헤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내용들이 좀 도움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게 뭐냐면 현실이고 또 이게 계속 발생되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제 거를 먹튀한 사람은 과연 앞으로 계속 잘 될 거냐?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 봐봐요. 아이스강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사람의 뭐 친척이거나 동생이거나 같은 핏줄이거나 아니면 아이스강이라는 사람이 뭐 그 사람의 어떤 정말 필요한 어떤 선생님이거나 어떤 자원, 필요한 사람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음,
나란 사람 키우기 쉬울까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그렇죠.
누군가 나를 키워가지고 지금까지 36년, 너 36년 투자를 한다고 해서 나 같은 사람 나올까? 그죠? 예, 나는 그거, 그래서 사람이 소중함을 나는 알거든요.
맞아요.
나 같은 사람이 키우기 어렵다면, 나 같은 사람이 이렇게 발전되고 스스로 이렇게 독립적으로 이렇게 막 기똥차게 잘 자라는 이런 남자, 이런 아들, 이런 사람을 키우기 어렵다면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이런 사람이 기능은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파워를.
음,
이런 사람을 협력해서 같은 편으로 만들어야지. 그게 내 전략이라는 거예요.
맞아요.
이해되죠? 나는 사람 키우기 어렵다는 거 알아요. 그래서 괜찮은 사람은 협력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괜찮지 않은 사람들은 어때?
음,
잘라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음,
왜? 그리고 괜찮지 않은 사람들을 자르기 전에 지들이 먼저 나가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알아서 정리가 되는 경우도 많죠.
괜찮은 사람들은 괜찮은 사람들을 왜 알아보는지 알아요? 저 사람은 협력해야 내가 노출이 더 많이 되겠구나. 이걸 알아요.
음, 지혜가 있네요.
저도 지금은 여기까지인데 제가 늘 제가 누구를 부러워하는지 알아요? 그랜 카돈 밑에서 일하는 그 제리. 내가 그 사람 제일 부러워요.
어,
나랑 제리랑 똑같이 13년이에요. 제리는 그랜트 카돈 밑에서
음,
정말 글로벌적으로 알려져 있어요. 제리는. 그냥 똑같은 세일즈맨이고 지금은 CEO는 맞아요. 예, 그 회사에. 그치만 <laughs> 정말 같은 13년이라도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차이가 나지? 그 정도예요. 제리하고 나는. 근데 물론 나보다 나이는 좀 더 있어요. 한 5살인가 3살인가. 아무튼 그 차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혼자서 만약에 그 많은 사람한테 그렇게 알려진다? 앞으로 10년 더 줘도 난 못할 것 같아.
맞아요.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그랜트 카돈이라고 하는 사람 혹은 뭐 인맥을 위로 쌓기 위해서 그런 탤런트 있는 사람이 협력해야지 그 사람 거를 몰래 들어가가지고 그랜트 카돈 세미나 이런 데 몰래 들어가서 부트캠프 뭐 부동산 서밋 그걸 싹 다 카피해가지고 먹튀를 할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배워본 사람들은 깔때기 법칙이라고 배워본 사람은 노출하는 게 홍보되고 트래픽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기 때문에 협력해가지고 트래픽을 더 크게 만들 생각하지 혼자 가지고 먹튀해가지고 유튜브를 혼자 스스로 막 떠들고 혼자 그 돈을 뭐 그거는 창녀짓이라고 난 생각해요. 그게 그래서 우리의 로직이 다른 거예요.
음,
그래서 자, 봐봐요. 13년 동안 이렇게 걸어오다 보니까 내가 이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걸 알고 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모르니까 어리석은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해되죠, 이제?
맞아요.
예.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네, 바보지혜도 필요하고 거북이 전략, 거북이 지혜도 필요하고 토끼처럼 내가 기술 딸랑 바로 줘가지고 그래서 부작용을 이제 너무 많이 겪다 보니까 너무 빠르게 성공시켜도 안 되고 너무 늦게 성공시켜도 안 되고 이게 적정한 그게 있고 그리고 사람을 테스트할 사람이 많아야 되겠다. 그래서 생각한 게 저희가 이번에 퀸즈 그룹을 PCM 퀸즈 그룹을 만들었고 그 안에서 물장사하는 방법을 다 가르치고 우리는 어떤 제품을 갖다 들여와도 다 팔 수 있어요.
음, 음, 음.
예.
음,
근데 좋은 제품을 갖다 들여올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판매하는 교육 사업을 하는 거지. 아이고 이거 써보세요. 이게 얼마나 좋아요.
음.
우리 업 자체가 일반 다른 무슨 뭐 르네셀이라든가 뭐 일반 뭐 인셀덤이라든가 뭐 아니면 다른 유사나라든가 뭐 아메라든가 지쿱이라든가 뭐 애텀이라든가 얘네하고 우리 모델 자체가 달라요.
맞아요. 다르죠.
예, 얘네 가장 취약한 점을 우리가 그 물장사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교육 사업을 하는 그룹이기 때문에 누구나 기본 엔트리에 대한 패키지가 제가 지금 한 220만 원을 지금 측정하고 있거든요.
어.
그 정도 선에서 구매하고 들어오면 누구나 다 퀸즈 그룹에 합류해서 이런 어떤 혜택을 입을 수 있다.
음,
그랬을 때 엔트리가 너무 낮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사람들을 테스트할 사람들을 더 많이 확장하려고.
음.
그래서 내가 코칭해서 내가 내 제자를 키우고 진짜 예, 앞으로 함께 이런 어떤 팀을 꾸려갈 사람들, 이런 저는 그래서 기득권을 모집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 퀸즈 그룹에 앞으로 물장사 하더라도 어느 다단계 회사든 다 기득권이 있잖아요. 저희가 기득권을 만들어 가지고 나중에 우리 이 아이템을 해보자 하면 이 아이템을 할 수도 있고, 아 우리 정수기 해보자 하면 정수기 할 수도 있고, 아 우리가 침대를 해보자 하면 침대를 할 수도 있고, 옷을 해보자 하면 옷을 해볼 수 있고, 뭐 투자 진짜 별의별 아이템을 다 할 수 있는, 근데 아이템 다 하더라도 뭐예요?
어,
보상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물판 장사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노하우라는 거예요.
어,
비즈니스 사이클, 예, 이런 판매 프로젝트 이거를 가르쳐 주는 거죠. 예, 그래서 교육 사업은 우린 그걸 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